여보세요. 허허. 좀 들어오면 얘기를 해야겠다. 안녕. 너무 갑자기 긴 유승언의 라이브입니다. Hi hi. 보고 싶었다. 나도 보고 싶었어. 이제 팬미팅 끝나고는 처음인가? 우리 사진 올라왔던데 팬미팅 사진 봤나? 진짜 추억이더라. 며칠 안 지난 것 같은데 날씨가 벌써 이렇게 추워졌어. 진짜 나도 부산에 있다가 서울 올라왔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후드에다가 패딩까지 입고 나갔다 왔어. 나 오늘 저녁은 삼겹살인데 삼겹살이 배달이 오면 가보도록 할게. <laughs> 아, 나 오늘 목이 좀 쉬었는데 이해 좀 해주라. 좀 뭐 하고 와가지고. <laughs> 아프지 말라고. 아프진 않아. 아프진 않아. 괜찮아. 배달 평생 안 오길? <laughs> 나 배고픈데. 삼겹살인데 이제 칼집을 곁들인 삼겹살 시켰습니다. 아마 한 30분 걸릴 것 같긴 한데 <clears throat> 배달 오기 전까지 토크 타임. 오늘 연습하고 왔지요? 자려고 했는데 내가 라이브 방송을 켰네. 7시 46분이면 꽤 빨리 잔다. 목은 나아졌는데 녹음을 하고 와가지고 쉬어있는 상태다. 내일 학교 가는 거? 맞아, 이번 주부터 이제 또 월요일이니까 시작됐구나. 호호, 오늘 다들 뭐 했나?
숙제했고 붕어빵 먹었고, 아! 붕어빵! 부산에서 붕어빵을 안 먹고 온 게 한이다. 진짜로. 승호 세카이이치 다이스키. 부산 붕어빵이 더 맛있냐고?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길거리에 붕어빵 파는 데가 많아. 그래가지고 괜찮지요? 그리고 나는 팥붕어빵 2개 먹으면 슈크림은 하나 정도 먹는 것 같아. 둘 다 좋아해서. 슈봉파 그것도 맛있지. 둘 다 맛있어. 꼬리부터 먹냐고? 아니, 꼬리는 약간 맛있고 바삭하기 때문에 마지막에 아껴뒀다 먹어야 돼. 오늘 너무 춥지, 그치? 아니, 날씨가 말이 안 돼. 약간 그 가을이랑 겨울 사이 어딘가에 조금 두꺼운 옷을 입을 때가 있잖아? 근데 그 옷을 입을 계절이 확 지나가고 갑자기 패딩을 입어야 할 날씨가 됐어. 진짜 감기 조심해. <clears throat> 취직 활동 중, 와! 화이팅! 진짜 꼭 됐으면 좋겠다. 힘들겠지만 힘내고 추울 때 감기 조심하고 아프면은 힘들어. 아프면은 서럽다고. 팬미팅 커버곡 후보에 뭐 있었냐고? 뭐 있었더라? 우리 그 더보이즈 선배님들 매버릭하고 또 인피니트 선배님의 추적자였던가? 맞아. 그리고 누난 너무 예뻐도 후보였고. 근데 누난 너무 예뻐 사실 하고는 싶었는데 좀 생각했을 때 약간 우리는 귀여운 거 하나, 멋진 거 하나 이렇게 두 개를 하고 싶었단 말이지. 근데 다수결로도 되기도 했고 또 회사의 추천이 있기도 했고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도원경이랑 예쁘다가 됐지. 근데 도원경 커버는 진짜 딱 너무 좋아할 걸 예상을 했고 예쁘다도 소파 활용해가지고 하면 귀엽겠다 생각해가지고 완전 처음 보여드리는 걸 하는 게 좋잖아. 그래서 누난 너무 예뻐는 막 챌린지로 짧게 코러스 구간 했었으니까 예쁘다로 했지. 와, 예쁘다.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어떻게 실수를 하게 돼가지고. 근데 팬분들은 그리고 또 귀여워해 주셔가지고 난 처음에 실수했을 때는 좀 마음이 아팠는데 와, 어떡해요. 나 진짜 실수했어요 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선생님께 그래도 다행히 팬분들은 좋아해 주셔가지고 정말 전혀 1도 따라할 생각이 없었고요. 그냥 제 실수입니다. <laughs> 맞아. 근데 귀엽다고 많이 해주셔서 너무 좋았지. 진짜 <laughs> 표정 관리가 와, 내가 봐도 안 되더라. 실수하고. 신데렐라 걸. 와, 이것도 제가 뭔가 일본 곡이라 그리고 또 유명한 곡이라 어떻게 해야 좀 팬분들이 보셨을 때 딱 와닿을 수 있을까? 딱 보셨을 때 어떻게 하면 다른 나라 언어지만 잘 보여드릴 수 있을까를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원곡 가수분들의 영상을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제스처나 뭔가 무드 같은 것들도 다 원곡 가수 킹앤프린스 분들 무대를 많이 참고했던 것 같아. 그리고 열심히 준비를 하니까, 열심히 준비를 한 만큼 반응도 좋았어가지고 완전 대만족이지. <clears throat> 궤도, 맞아, 궤도도 잘 했던 것 같아. 너무 백넘버 그 가수분, 백넘버 선배님 곡을 내가 평소에 좋아하기도 하고 진짜 많이 듣는단 말이야. 그리고 커버를 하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, 무대 할 때도. 그랬지. <clears throat> 팬미팅 하면서 인상 깊었던 일.
우선은 팬미팅이 1년 만에 했잖아. 그래가지고 나는 되게 뭔가 좀 새롭더라. 1년 전에 그 공기와 그 무대 했을 때 기분이 생각나면서도 1년이 지난 지금 다시 엠브들이랑 이제 팬미팅을 하고 뭔가 또 이렇게 무대를 할 수 있다는 게, 많은 엠브들 앞에서 무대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았어. 진짜 이번에도 꽤 추울 때 무대를 했었어서 그런지 너무 감동이었어. 도원경 독무 부분, 거기는 내가 어떻게 살려야 할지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. 잘 살려보고 싶어서 다들 빠져있을 때 춤을 추는 거다 보니까 정말 큰 부담이 있었지. <clears throat> 앞으로도 커버 많이 하고 싶어. 근데 나는 우리가 커버곡 해가지고 반응이 좋았던 것도 좋지만 우리 노래로 언젠가 큰 이슈가 됐으면 좋겠다. 그리고 열심히 준비를 한 만큼 이 끝났을 때 후련함? 아, 우리 준비한 거 드디어 열심히 한 게 끝났다. 이렇게 잘 마무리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두 배로 뿌듯하고 기쁘더라고. 너무 좋았지. 진짜 열심히 했어. 개인 커버는 언제 오냐고? 그거는 언젠가 있지 않을까? 하긴 할 것 같은데. 언젠진 모르겠지만. 컴백 스포는 해드릴 수가 없는 게 저도 아직 몰라요. 저도 모르기 때문에. 생애 행복한 주말이었다. 나도 되게 행복한 주말이었고 또 가족들도 많이 와가지고 좀 기쁘더라. 많이 기쁘더라. <laughs> 목소리 들으면 안정감이 든다. 나 목 다 쉬었는데 안정감이 느껴지나? 좀 미안하네. 목 다 쉬어 있어가지고. 쉰 게 티 안 난다고. 아, 그런가? 아닐 텐데. 승언 노 코에 다이스키. 보쿠모 다이스키. 声よりあなたが好きです. 내가 알려줬던 식당 간다고 주말에? 거기 진짜 맛있는데. 유승언 부족 상태. 나도 지금 엔브 부족 상태다. 아무래도 활동기 때보다는 많이 못 보니까 팬미팅도 끝나기도 했고 보고 싶지 나도. 승언, 私がもっと好き. 本当。 승언の日本語最高. 얼굴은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. 지금 아우 상태가 좋지가 않아. 아, 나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지금까지 뭔가 했더니 그래도 셀카는 많이 보냈지 않나? 많이 보낸 것 같은데. 그니까 사진 진짜 많이 보냈을 텐데. 그리고 요즘에 스케줄도 활동기 때만큼 많지 않아서 내가 헤어 메이크업을 하면 보내줄 텐데 아무래도 쌩얼이라. <laughs> 괜찮아, 푹 쉬어. 오케이. 잘 쉬고 있습니다. 잘 쉬고 연습도 잘 하고. 안 그래도 나 삼겹살 시켰거든. 잘 먹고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할게.
좀 먹고 힘을 내도록 하겠어. 승원아, 다이어트 해라고 해줘. 살 빼야 돼. 하, 내가 그 말은 차마 해줄 수 없겠다. 마음이 아프다. 어떻게 해주냐. 승원 맞다. 니혼 키테네. 하이. 항상 삼겹살을 먹는 게 난 고기 팔아가지고 항상 밥 먹을 때는 어떤 거든 고기가 들어간 음식 시키는 것 같아. 뭐 덮밥을 먹어도 여러 가지 덮밥이 있지만 무조건 고기 든 거 먹고, 스시 시킬 때도 그 육회 비빔밥 이런 거나 소고기 초밥. 단백질 좋아. 포케도 우삼겹 들어간 포케 먹었거든. 그리고 야채에다가 뭐였지? 오리엔탈 소스였나? 먹었어. 오야스몽. 벌써 자는구나. 승호 오사카 데 마타오. 하이 마타오네. 배고픈 아 다들 밥은 먹었나? 8시인데. 못 먹었다. 진작 먹었다. 목살 먹었다. 오, 고기 먹은 사람도 있고. 음, 뭐 먹었어? 저녁밥 자랑 좀. 파스타, 돈가스, 보쌈, 고기국수. 와, 따. 샐러드, 부대찌개. 야, 야무지게 먹고 다니네, 엠브들. 만두도 먹었고. 순대찌개? 순두부찌개. 순대를 찔 수가 있나? 아니, 찔 수 있지. 마라탕, 차돌박이. <clears throat> 今日夜ご飯何食べた? 카루피스. 으아! 좋겠다. 우라야마시 데스네.
야끼소바, 우와, 야끼소바라니. 야끼소바빵 맛있는데. 돈까츠, 야끼니쿠, 우와, 와, 맵짜 오이시소. 곱창 어떠냐고? 나 곱창도 잘 먹긴 해. 못 먹는 음식은 저 피망이요. <laughs> 사실 안 먹는 거에 가깝긴 한데. 목 상태 어떠냐고? 지금 목이 쉬어있는 상태입니다. <laughs> 오이는 먹냐고? 오이도 잘 안 먹어요. 아이스. 따뜻한 물 안 그래도 이따가 밥 먹고 나서 꿀물 타 먹으려고. 따뜻한 거. 근데 나는 진짜 초딩 입맛이 맞는 것 같아. 초코 좋아하지, 아이스크림 좋아하지, 고기 먹고 뭔가 야채? 아, 좀 먹긴 한다. 그래도 요즘은 야채 좀 먹긴 한다. 근데 나는 군것질이 너무 좋아. 진짜. 승원상 오카시 메짜스키. 아, 쌈채소는 먹냐고? 먹지. 좋아하는 과일은 바나나도 좋아하고 망고도 좋아하고 샤인머스켓도 좋아하고 골드키위도 맛있고 또 뭐 있을까? 수박도 맛있고 딸기, 아, 생각보다 딸기는 많이 안 먹는 것 같아. 승원상 난노 오카시 스키? 僕はチョコ一番好きです. 난 초코 들어간 거는 무조건 나는 좋아하는 것 같아. 그거 뭐였지? 타케노코? 맞나? 한국에는 초코송이라고 비슷한 과자가 있거든요. 둘 다 좋아해요. 음, 타케노코노 사토? 응, 맛있어. 그리고 포키도 좋아해, 포키. 딸기 맛이 맛있더라.
과자는 뭘 먹어도 맛있어. 다 맛있어. 블루베리 짱 맛있다고? 블루베리 나 포키 한 번도 안 먹어봤네. 응, 안 먹어봤다. 말차가 찐이라고? 말차도 안 먹어봤어. 나 안 먹어본 게 많네. 블루베리 스무디? 오케이. 이게 사투리로 하면 블루베리 스무디거든요? 근데 표준어로 하면 블루베리 스무디 인가? 맞나? 나 표준어 잘하나? 네. <laughs> 괜찮나? 제 표준어 어때요? 괜춘? 근데 블루베리 스무디가 좀 더 편하긴 합니다. 블루베리 스무디. <laughs> 그냥 서울 사람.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이게 사투리죠? 표준어로 하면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입니다. 오, 괜찮았나 좀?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 안 하고 말하면은 그냥 사투리가 나와가지고 아직까지는 사투리가 편한 것 같다. 아, 부산에 있을 때 사투리 많이 쓰고 와가지고 약간 안 어색하네. 나 원래 사투리 하는 거 좀 어색했거든. 이렇게 하는 거. 근데 부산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괜찮다. 약간 달라지지 않나? 느낌이. 아닌가? 이따가 사투리 알려달라고. 야, 사투리는 알려준다고 되는 게 아니다. 약간 이러잖아. 맞나? 알았다. 알았다. 그만 말해라. 이러고. 이제 밥이 온 관계로 나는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어. 잘 자고 오늘도 고생 많았고 이번 주도 같이 화이팅 해보자. 월요일인데 주말까지 조금만 참아보자. 이제 밥 먹을게. 빠이빠이. 고생 많았어. 화이팅. 고마워. 빠이빠이.